전주에서 가장 핫한 이곳, 전주 한옥마을을 더욱 뜨겁게 달굴 또 하나의 즐거움이 생겨났습니다.
자, 그러면서 우리 한보임 씨가 신청한 노래입니다. 아, 공일오구의 이젠 안녕.
한옥마을 주민들이 운영하는 방송국이 문을 열었습니다.
어, 오신 분들에게 좀 어, 전주 한옥마을의 의미, 뭐 감동, 추억 이런 걸 좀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.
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 두 시간씩 진행되는 방송은 관광객과 시민들의 사연으로 이루어지는데요.
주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송창현입니다. 나훈아의 남자의 인생을 듣다 보면
인터넷 실시간 방송을 통한 생생한 라이브까지 누구든 초대 손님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.
어, 가족은
오늘 와가지고 방송도 하고 재밌었어요.
노래도 딸이 이렇게 부를 수 있고 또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또 어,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어서 전주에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 와보셔서 이렇게 구경했으면 좋겠습니다.
신청곡 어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어지는 곡은 백지영의 노래입니다. 총 맞은 것처럼.
전주 시민과 관광객들의 이야기로 꾸려질 전주 한옥마을 방송국, 소통의 즐거움을 곳곳에 전해주길 기대합니다.